호주 공연 영상 볼 수 있나? 저희가 촬영은 했는데 요거는 이제 편집해서 저희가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
올릴지 고민을
네,
보겠습니다. 네.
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이게 또 퀄리티를 좀 봐야 되는 거라.
맞아요.
자, 영상은 근데 진짜 열심히 찍었어. 우리가 한 카메라 여덟 컷 땄나?
맞아요.
맞아.
그지? 많이
음.
맞아, 맞아.
많이 땄어. 진짜 많이 땄고.
그쵸.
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뭐 저희가 봤을 때 퀄리티가 괜찮다 그러면은 한번 슥 풀어보도록
맞아.
그 저는 아이디어 교차 편집 있잖아.
하겠습니다.
아이디 아이돌들 하는 것처럼
네.
음.
그렇게 해보면 재밌겠다.
오, 의상 이렇게 샤샥 바뀌면서 오빠 할 수
어, 어.
샥샥 바뀌는 거.
있어?
그런 것도 재밌겠다 했어.
할 수 있겠어?
모르지 나는.
근데 그게 진짜 재밌을
내가 해?
어, 오빠가 해야지.
것 같잖아. 너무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?
음?
그 구도로 같은 게 없어.
어, 너무 소름 돋는 게 한복을 안 찍었어.
아.
어, 한복은 한 캠밖에 없어 우리가.
헉, 진짜?
왜, 왜냐하면은 그때가 나도 이거를 막 이렇게
아이고.
어.
많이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었고,
심지어 소름 돋는 거는 헤이마마 호민이 형까지밖에 없어 우리가.
어, 그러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교복이 아니 한복이.
난 있으니까 됐잖아.
어, 그 부분만 해놨어 내가.
왜 없지?
<laughs> 어?
<laughs>
왜 없지?
그 뒤에는 잘렸어 이게 배터리가 없었나 해가지고.
안 되는데 한복이 있어야
아깝다.
어?
되는데 영상이?
한복 공연 영상이?
<laughs> 한복 공연 영상 있어야지.
잠 잠시만 잠시 방송 잠깐 끄고 가실게요. <laughs> 어.
한복 공연 영상 있어야지.
제니님, 언니들하고 오빠들 노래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파이팅. 감사합니다.
해야지.
파이팅.
아니야, 아니, 아이유 좋은 날 불러달래.
파이팅 해야지.
<laughs> 내, 내
<laughs>
손틈새로 비치는
마음이었어.
그 저 좋은 날 맞아?
이거 맞잖아.
내 맘 들킬까
마음 들킬까
이거 좋은 날
두려워
두려워.
아니야.
가슴만
이거 아니야?
맞아?
이거 맞아요.
벅벅 차 서러워
와.
이거 좋은 날 아니야.
조금만 꼭 참고 잘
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. 이게 좋은 날이지.
야, 저
기다려줘.
너랑 나잖아 이거는.
이거잖아. 너랑
아, 너랑
너랑 나랑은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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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지금 안 되지.
그렇겠지.
시간을 또
이제는 놓고.
시계를 더 고치고 싶지만.
고치고 싶지만 아, 네가 있던 미
근데
야, 열심히 부르고 있는데 누가 멈춰달래.
그러니까
우리 교차 편집은 안 될 거예요. 아마. 그 아이돌의 교차 편집은 안무가 딱딱 정해져 있잖아요.
어.
그래서 이, 이 부분에 손을 쫙 펼치고 이런 게 옷이 달라질 때마다 동작이 같아서 그게 가능한데 우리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다 달라가지고
아, 내 지금 맥북이 저기 있어서 못 보여주네.
오,
야, 너
그냥 컷 편집.
흥미로운 질문.
촬영 뭔데 질문?
네.